이번에 소개해드릴 뷰티 아이템 일명 더블 풀업 주사입니다.
네, 샵에서만나 최초로 주사 아이템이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주사 한 방.
음, 이제 주사도 맞아?
그니까요. 저 방송 끝나고 한 방 놔주시면 안 될까요?
저도요, 제발.
<laughs>
네, 또 오늘 아이템이 더블 풀업 주사와 더블 V 리프팅 팩인데요.
음.
또 어떤 주사일까요?
음. 다들 얼굴 윤곽 주사는 다 들어봤죠?
완전 들어봤죠.
그렇죠. 근데 거기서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래.
여기서 어떻게 업그레이드가 되지?
맞아.
그니까.
보통 이제 U라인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이 있으시잖아요.
아, 맞아요. 나.
그런 분들 오늘 주목해 주세요.
음, 네.
<laughs>
더블 풀업 주사 자세히 설명해 주실 특별한 손님을 저희가 또 모셔봤습니다. 서현승 대표원장님 나와주세요. 네, 오늘 더블 풀업 주사를 또 소개해주러 나오셨는데 얼굴 윤곽 주사에 대해서는 저희가 잠깐 얘기를 해봤었거든요. 근데 더블 풀업 주사는 저희가 처음이에요. 어떤 주사인지 좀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에 소개드리는 더블 풀업 주사는 많은 임상 케이스를 통해서 만든 지방 분해에 최적화된 약물 배합과 tightening 성분을 고농축 배합시킨 주사 시술로서 기존의 윤곽 주사보다 미세 지방 분해 효과가 훨씬 더 효과적인 주사 시술입니다. 시술 후 lifting up 밴드를 통해서 피부 탄력을 잡아서 일 차적으로 치료를 마무리하고요. 그 위에 한 번 더 더블 리프팅 마스크 팩을 감싸듯이 탄력을 잡아서 시술 부위를 고정 라인업을 만들어주고 거기에 팩을 통하여 차가운 진정 효과를 동시에 주는 복합 시술 방식입니다.
아, 그러면은 하고 나면 바로 이렇게 효과가 조금 보이나요?
예, 시술 사람에 따라서 개인차는 있을 수 있는데 어, 반복적으로 시술을 하면 분명히 효과는 보실 수가 있죠.
제가 알기로는 또 그 cosmeceutical이라는 게 있다는데 그게 뭔가요?
어렵다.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실은.
네, 네.
<laughs>
나실님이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요.
네.
cosmeceutical이라는 용어는 피부과 의사 선생님들이 어, 피부 관련 제품에 대해서 연구 개발을 참여해서 직접 닥터 브랜드를 라는 이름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어, 제품들을 얘기를 합니다.
네.
주사의 약물은 의사들마다 각자의 레시피를 가지고 있는데 저희는 음, 많은 임상 경험을 통해서 만든 최적의 레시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직접 여기서 공개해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아, 약속하러 가야 되는데 아, 아쉽네요. <laughs>
예, 우선 시술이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로 굉장히 짧은
네.
음, 엄청 짧다.
시술이고요. 예, 시술이 끝나고 바로 일상의 복구로, 일상생활로 복귀가 가능합니다.
음. 음.
예, 그리고 지방 분해로 V라인이 만들어지지만은 피부 탄력에 개선되는 효과도 동시에 같이 볼 수가 있고요.
맞아요. 이게 지방이 원래 빠지면 탄력도 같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떨어지니까.
근데 이거는 떨어질 수가 없겠네요.
네, lifting up band가 탄력을 잡아주게 되고 피부 탄력을 개선시키니까 안심을 하시고 시술을
진짜 이건 기술이네.
음.
받으시면 됩니다.
안심. 맞아요.
근데 이게 또 시술 후에 이거 사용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궁금, 궁금해. 음.
근데 얘만 단독으로 사용해도 효과가 있을까요?
예. 예, 물론 주사 시술과 같이 병행 시술하는 방법이 제일 효과적이긴 한데, 주사 시술은, 시술은 뭐 삼 회에서 오 회 뭐 원내에서 왔을 때만 사용할 수 있고, 그 이후에 집에서 혼자 자가로 홈 케어 방식으로 추가적으로 또 사용할
음.
쿨하고는 껌냄새.
수는 있죠.
아, 다른가?
음.
이거 빨강이와 파랑이의 차이는 뭐예요?
예, 저희가 시술 직후에는 아무래도 이, 삼 일간은 쿨링하는 진정 효과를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시술 후 삼 일간은 어, 블루, 이 쿨링 효과를 팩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아. 음. 네.
삼 일 이후부터는 이제 히팅 시킬 수 있는 붉은색 마스크팩을 사용하는 게
아.
냄새가 정말 쿨하고는
좋습니다.
어, 저-
껌냄새가 나.
어, 진짜? 저도, 저도.
이건, 이건 또 달라, 냄새.
어, 맞아, 맞아. 아, 이거 되게 미- 시원하다.
아, 다르네.
네.
그리고 이게 탄력이, 이거 뭐 엄청 잘 늘어.
오, 잘 늘어나네. 얼굴 긴 사람도 다 할 수 있겠다.
이게 보통 잘 안 돼가지고 막, 아, 알죠, 언니?
<laughs> 맞아.
끌어올려야 돼.
귀 아프단 말이에요, 귀가.
근데 살짝 밑에가 굴곡져 있는데 이게 턱으로.
예, 그 저희가 인체공학적으로 이제 설계가 돼 있는데 이렇게 라운딩 돼 있는 부분이 아래턱으로 내려가게끔 시술
아,
어, 시원해.
착용해 주시고요.
이걸 좀 해봐야 되지 않나?
어, 시원해, 시원해.
근데 또 하면은 막 이렇게 살 삐져나온 거야 하고 그런가.
어, 이거 접착력이 왜 이렇게 좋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니?
저도 한번? 리프팅.
이거 거울을 보고 붙여야 되는데.
맞아.
아, 저 얼굴 큰가 봐요. 이게 다 안 줄, 안 눌러지는데요?
아, 참 나도. 아니, 언니 이걸 충분히 늘려놓고 시작하죠, 저희.
네, 충분히 늘려놓고 사용하시면
<laughs>
근데 살짝 만만하게 되네.
어, 진짜 살쪘어.
굴욕적이지 않게.
아, 늘어나는구나.
진짜. 어, 이게, 아.
엄청 탄력이 좋네요.
<laughs> 응.
이렇게 늘려서 쓰는 거 맞나요?
네, 이렇게
응.
아, 이렇게 언니,
늘리셔서 턱,
오.
좋네.
이런 거 머리 다 바짝 묶고서, 어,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은데. <laughs> 이러고 어디 돌아다니면 안 돼요, 여러분. 어때? 잘 됐나요?
이게 안쪽까지 이렇게 좀 와야 더
네, 네.
응, 맞아.
효과가 있는 거죠?
원장님 너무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끝나고 더 상담을 받아야겠어요.
맞아요. 기다려주세요. <laughs>